마루코 불조심에 목숨 걸다 편.
요즘 들어 비가 통 오지 않아서 불이 나기 쉬워졌단다. 아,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불조심에 대한 포스터를 그려볼 생각이에요.
불조심 포스터라.
이제 곧 날씨도 추워질 테니까 난로도 많이 켜게 되겠지?
아휴, 근데 어떤 그림을 그려볼까? 불도깨비를 그릴까? 웃음소리는 <laughs> 웃기다. <laughs>
너도 참.
아이,
뭐, 뭐야, 괜찮은 거야?
아, 괜찮냐니 뭐가.
이런 포스터를 그리는 게 너한테는 아무래도 괴로울 것 같아서.
그렇지 뭐.
역시 그렇구나. 아, 저, 그렇다면 이런 건 어떨까?
어?
불이랑 전혀 상관이 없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.
흥, 그러면 불조심하고는 거리가 먼 그림이 되잖냐.
어.
불조심 포스터를 그린다고?
네, 그림을 다 못 끝낸 사람은 다음 주 목요일까지 숙제로 해가야 해요. 아휴, 귀찮게 됐죠 뭐.
너 또 게으름 피우다가 못 끝낸 거 맞지?
어이, 남이사.
정말 그랬어? 또 게으름 피우면 알지?
아, 음, 네, 알았어요. 근데 뭘 그리지?
아, 이제 금방 추워지겠구나. 나도 화로를 피울 때 늘 조심해야겠어.
아참, 당신도 조심하세요.
아, 조심하라니 뭘 말이야.
담뱃불 말이에요. 깜빡 잊었다간 큰일 난다고요.
<laughs> 걱정 마. 난 담뱃불이든 전기든 꼬박꼬박 끄고 있으니까.
그치만 좀 전에 화장실 불이 그대로 켜져 있던데요.
아, 전기 몰라도 담뱃불은 꼭 끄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 아,
어쩐지 미덥지 않은데.
걱정하지 마. 그러는 마루코 씨나 잘하셔.
왜,
옛말에 애들이 불장난을 하면 밤에 오줌을 싼다 했어.
왜, 그럴 리가.
<laughs>
아무렴, 네 아빠도 어릴 때 불장난하다가 이불에 지도를 그렸었다.
아, 어머니. 아, 그게 언제적 얘기인데. 아, <laughs>
아, 아, 뭐지? 응! 마루코, 저리 가지 못해!
어젯밤에 어디 불이 난 것 같던데.
네, 소방차 사이렌 소리를 저도 들었어요.
네, 정말요? 난 사이렌 소리 전혀 못 들었는데.
넌 쿨쿨 자느라 정신이 없었으니까 그렇지. 잠버릇 좀 고쳐. 네 덕분에 나는 잠까지 설친다고.
아, 미안해, 언니.
어젯밤에 불이 났었다면서?
응, 나도 엄마한테 들었어. 놀이터 근처에 집이 불에 타버렸대.
와, 그랬었구나. 어쩜 우리가 자주 다니던 근처일지 몰라. 근데 그 집 사람들은 괜찮을까?
모두 일찍 빠져나와서 다친 사람은 없다던데.
그랬구나. 그거 참 잘 됐네. 불행 중 다행이랄까?
뭐 다행이라고.
아이,
어디가 다행이란 거야?
그게 난 그냥...
어느 날 갑자기 살던 집이 사라져버렸는데! 정든 집이 없어진다는 게 얼마나 막막하고 괴로운 일인지 너흰 몰라. 아무도 모른다고. <laughs>
근데 불조심 포스터는 다 그렸냐? 아니, 아직이야.
아, 그랬었지 참.
마루코, 넌 다 그렸니?
아, 실은 어젯밤에 그리려고 했는데 만화 영화를 보느라고 그만.
아, 아, <laughs> 아 그래?
<laughs>
그럼 오늘은 할 거지?
그야 뭐.
저 있잖아.
왜, 뭔데 그래?
저 불조심 포스터 말인데.
아직 난 못 그렸어. 그러는 넌.
그게 있지. 바다 그림을 그려보려고 했는데. 불 조심합시다!
바다라니, 뜬금없이 바다 그림은 왜?
그야 네가 불이 나오는 그림이라면 질색일 것 같아서. 그래서 나도 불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그림을 그려보려고 한 건데 많이 이상해.
뭐 어쨌든 숙제니까 나도 그리긴 해야겠지.
타마야, 우리 오늘은 뭐 하고 놀까?
뭐? 오늘은 불조심 포스터를 그려야 하지 않아?
아, 에, 아, 그건 나중에. 좋은 그림을 그리려면 기분 전환을 하는 게 먼저거든.
아,
우와, 인형 옷이 참 예쁘다.
실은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셨어.
참 좋겠다. 우리 엄마라면 아무리 사정해도 절대 안 만들어주실 텐데. <laughs> 그나저나 옷이 새 거니까 인형도 새 것처럼 보이는데.
<laughs> 그건 그래. 참 예쁘지?
<laughs> 아, 오늘도 참 재밌었어.
<laughs>
마루코야!
아, 할아버지, 어, 그게 뭐예요?
자, 보렴.
우와, 밤이다. 진짜로 많네요.
다 친구한테서 얻었지 뭐냐.
와, 그래, 좋은 생각이 났어요. 이따가 엄마한테 밤이 들어간 밥을 지어달라고 해요.
오, 그거 참 좋은 생각이로구나.
아, 갑자기 배가 엄청 고파지는데요. <laughs> 아, 아, 어디서 탄내가...
에?
아, 참! 어제 불난 곳이 놀이터 근처라고 하지 않았어요?
오, 그러고 보니 그렇게 들은 것 같구나.
그렇다면...
어, 아, 이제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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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루코! 아, 이제.
아이, 아이,
아이고야.
이렇게 다 타버렸을 줄이야. 어쩌면 저 인형도 무척 소중한 장난감이었을 텐데.
그래, 불이란 건 참 무섭구나. 우리도 조심해야 돼.
네, 정말 조심해야겠어요.
어? 저 연기는 뭐지?
에? 불이라도 난 걸까요?
에? 우리 집 쪽 같은데?
에?
에?
할아버지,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집 근처에요.
어, 그, 그래.
우리 집에 불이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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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일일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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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일구가 맞나? 아, 좌우당간 불 끄러 가자. 달려라!
안 돼!
아, 마, 마, 마루코! 아, 마, 마, 마루코!
우리 집에 안 돼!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불 타버리다니 그럴 수가 절대 안 돼!
자, 마루코. 에이, 이거, 이거,
아, 에, 무슨 일이지? 아니,
자, 자, 서둘러!
물, 물, 물부터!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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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부터!
할아버지!
그래, 그래.
빨리요!
어, 알았다.
아, 아, 뭐야, 안 나오잖아.
오, 오, 오.
뭐
하세요?
불, 불, 불은 어디냐? 빨리 꺼야지.
에?
아, 이럴 수가.
뭐야? 그런 줄도 모르고. 아이고.
다행이다.
아휴.
자, 실례합니다. 누구 없나요?
에?
에,
저희요, 저 밤을 흘리고 가셨는데요. 무슨 일 생겼나요?
와, 맛있는 밤이 들어간 밥이다. 잘 먹겠습니다.
하여간에 마루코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.
아버지랑 마루코는 정말 못 말려요.
그 얘긴 그만 좀 하려면 아이.
뭐, 불난 집을 보고 놀란 몸에 착각할 수도 있는 거지, 안 그래요?
에, 우리 집 쪽에서 연기가 나는 걸 보는 순간 눈앞이 그만 가슴이 철렁했어.
저도 그랬어요. 만약 집에 불이 났으면 가족끼리 모여서 맛있는 밥도 못 먹게 됐을 테니까.
그랬겠지.
그랬겠구나.
그러니까 조심해, 알았지?
아, 아, 음, 음, 우와, 정말 맛있어요.
아, 음, 아이, 우와, 아빠 일어나세요!
아, 왜 그래, 마루코?
담뱃불 조심하셔야죠!
응.
그러다가 불나면 어떡하려고요? 제대로 끄셔야죠!
살려줘.
어머나, 너 웬일로 열심히 하냐?
음, 그야 중요한 일이니까 불 조심해야지.
<laughs>
그 다음 날
보보야, 아주 장하구나.
네.
나도 어젯밤에 열심히 그렸어.
엉뚱한 착각으로 시끌벅적 요란했지만 불조심이란 세 글자만은 가슴에 깊이 새긴 마루코와 할아버지였다.
그나저나 바다를 그리든 어쩌든 너도 빨리 불조심 포스터를 그리는 게 좋을걸?
그래.